여름 동안 아이라인 안녕하게 잘 그리고 다니셨습니까? 여러분이 어떤 아이라인을 써야 여름이 아직 끝나지 않은 이 계절에도 번지지 않고 그릴 수 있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폭포에 왔습니다. 백화점, 올리브영, 다이소에서 인기 랭킹 1, 2위에 드는 아이라이너를 뽑아봤습니다. 지금부터 이 6가지 아이라이너 중에서 사우나에서도 폭포수를 맞아도 번지지 않는 아이라이너는 어떤 건지 극사실주의로 갑니다. 다이소 대결부터 가보겠습니다. 트윙클팝 아이라이너. 이거는 어차피 클리오 아이라이너는 올영에서도 그냥 맨날 랭킹 1등 하잖아요. 트윙클팝 아이라이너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머지가 머지 레츠로 다이소에 들어왔습니다. 이것도 블랙 컬러로 한번 골라봤는데요. 한번 그려볼게요. 오늘 리뷰하는 아이라이너는 6종 모두 블랙 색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트윙클팝 갑니다. 오, 얘는 발색 자체가 그레이로 발색이 됩니다. 완전 새까맣게 우주 블랙이 아니고 오히려 난 너무 시꺼먼 거는 별로야 하시는 분들이 요거는 쓰기 좋을 것 같네요. 머지 사용할게요. 확실히 좀 더 가느다랗습니다. 섬세한 아이라인을 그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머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발색 자체도 겹쳐 바르면 겹쳐 바를수록 밑에 피부색 안 비치게 빡빡하게 까맣게 칠해지네요. 그릴 때도 하드함은 느껴지는데요. 눈 아플 정도로 안 그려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 충분히 잘 그려지는 정도예요. 머지 쪽이 훨씬 더 또렷하게 그려졌죠. 내추럴한 게 좋으신 분들은 트윙클팝으로, 또렷한 게 좋으신 분들은 머지로 가시면 된다는 선택지. 이제 중요한 것은 사우나 들어가서 어떤 것이 더 안 번질 것인가. 자, 갑니다.
대박!
눈에 지금 땀이 들어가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아이라이너 보기 좋으라고 속눈썹은 그냥 아무것도 안 칠하고 나왔거든요. 이렇게 눈을 꼭 감으면은 아이라인 잘 번지는 분들의 그 눈 꼭 감는 습관이 되는 거겠죠? 지금 얼굴에서 폭포수가 샘물이 콸콸콸콸콸콸콸 눈에 땀 들어간다. 잘잘잘잘잘잘잘 눈에 땀이 들어가서 눈 비비고 싶다. 한없이 비비고 싶다. 아. 와. 아. 갑시다. 미쳤다리. 갔다 오겠습니다. 네. 미쳤다리. 저 지금 온몸을 탄산수에 담그고 나온 것 같아요. 미쳤어요. 이 상쾌함, 음이온. 지금 아이라인이 문제가 아니다. 나는 상쾌하다. <laughs> 자, 트윙클팝 머지 비교해보겠습니다. 머지 모임? 아무것도 남지 않았음. 그런 와중에 요런데 요런데 지금 번져서 퍼런 자국 지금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트윙클팝은 이만큼 남아있습니다. 정말로 완전 없을무. 트윙클팝도 이 눈두덩이에 살짝 번져서 퍼렇게 묻은 부분이 좀 있는 거 보이시죠? 트윙클팝과 머지 일상생활에서 쓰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제 밤 비행기를 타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요. 이쪽은 트윙클팝, 이쪽은 머지 아이라이너로 facial powder 톡톡톡 한 다음에 아이섀도우 하고 그 위에다가 바로 트윙클팝으로 라인 그렸고요. 번진 게 하나도 없죠? 머지 쪽 보실게요. 밑에 번진 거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 멀쩡!
저는 아이라인 자체가 잘 안 번지는 눈입니다. 이대로라면 변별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아이라인이 정말 잘 번지는 타입인 우리 PD님한테 일상 테스트를 부탁했습니다.
다이소 아이라이너! 이쪽이 트윙클팝, 이쪽이 머지입니다. 그린 직후에는 머지가 조금 더 얄쌍하고 진하게 보이는데요. 퇴근 직전에 촬영한 거 트윙클팝 아예 없죠? 그리고 아이라인이 지우개 가루처럼 눈 밑에 이렇게 콕콕 떨어져 있는 가루 날림이 보입니다. 머지는 진하게 그려지는 편이라서 눈에 라인이 남아있고요. 그래도 눈 밑에 보면은 팬더 눈 됐죠. 다이소 대결, 우리 PD님 눈에서는 머지가 트윙클팝보다 유지력이 좋게 나왔다. 다음은 올영 대결 코스노리랑 삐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올영에서 all-time 랭킹 부동의 1위 아이라이너는 클리오 펜슬 아이라이너입니다. 최근에 급 라이징한 올영 아이라이너 두 가지 이렇게 골랐습니다. 이쪽에 코스노리, 이쪽에 삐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색깔은 둘 다 블랙으로 준비를 했고요. 먼저 코스노리가 저는 궁금해가지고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부드러운 건 코스노리 엄청 부드럽거든요. 색감도 완전 시꺼먼 블랙은 아니고요. 살짝 이렇게 비쳐 보이는 한 투명도 90% 정도 블랙인 것 같습니다. 뭉침 없이 진짜 부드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눈가가 좀 예민해서 나는 뾰족한 마찰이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코스노리 아이라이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코스노리 C 삐아. 지금까지 되게 가느다란 걸 쓰다 보니까 굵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이것도 꽤 가는 축에 속하긴 하는 거죠. 너무 부드럽다. 다이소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부드럽습니다. 지금 다 끝났어요. 여기 눈 있는데 이제 꼬리만 빼주면 돼요. 순식간에 3초 만에 다 그렸네? 삐아의 B. 둘 다 너무너무 부드럽게 그려져가지고 저는 오히려 얘네가 이 부드러움 때문에 더 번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잘 픽싱 시켰다가 사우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맛입니다. <laughs> 아우, 눈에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 아우, 눈을 못 뜨겠네요. 좀 번지는 것 같은데? 그래요? 눈이 지금 따가워가지고 나갈까요? 자, 폭포 지금부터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저기 큰 물줄기로 가면은 저 진짜 목 부러져가지고 사망합니다. 작은 물줄기로만 들어갔는데 개운하다. 돌아가시죠. 여러분, look at this. Nothing! 이래도 됨? 코스노리 쪽은요, 거의 눈꼬리 이만큼만 남아있고 전부 다 녹아내렸습니다. 제가 아까 사우나에서 눈이 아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게 아이라이너가 다 녹아내려온 거였나 봅니다. 까맣게 눈 앞머리에 약간 눈곱처럼 이렇게 남아있고요. 삐아도 눈 앞머리에 다 남아있습니다. 눈꼬리가 그나마 코스노리보다는 남아있으나 색깔도 약간 좀 더 남아있긴 하나 그래도 nothing이다. B, C 그린 것도 코스노리 쪽에 좀 더 많이 지워진 느낌이 듭니다. B가 조금 더 선명하게 남아있죠? 저한텐 코스노리가 더 많이 지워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개 다 일상생활에서 써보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보시겠습니다.
이쪽은 코스노리, 이쪽은 삐아를 사용했습니다. 코스노리는 삑사리 난 것도 있죠. 여기 가운데 약간 얼룩지듯이 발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번진 거는 없습니다. 삐아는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그려져서 좀 얼룩덜룩이 코스노리보단 덜해 보이는데 얘는 옅어졌네, 전체적으로. 근데 번진 거는 없습니다.
이번에도 우리 PD님 눈 보겠습니다. 이쪽이 코스노리, 이쪽이 삐아고요. 출근한 직후 역시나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두 제품 컬러는 비슷하고요. 퇴근 직전 뿅! 삐아는 살짝 전체적으로 흐려진 것 같지만 그래도 잘 남아있습니다. 유분이 있는 눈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눈 밑으로 많이 내려오는데요. 코스노리도 라인 쪽에는 남아있는데 눈꼬리에 다 번져있고 눈 밑에 가루날림도 상당히 있습니다. 올영 대결, 삐아가 코스노리보다 깔끔하게 남아있다! 이번엔 백화점 아이라이너 최강자 바비브라운이랑 메이크업 포에버. 메이크업 포에버는 제가 1등 예상하는 아이라이너입니다. 참 기대를 해봅니다. 바비브라운 아이라이너는 백화점몰에서 항상 상위권에 있는 그런 아이라이너였습니다. 바비브라운부터 한번 이쪽에다가 그려볼게요. 평범한 굵기, 조금 하드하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새까만 발색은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완전 또렷 블랙, 단단한 만큼 눈꼬리도 깔끔하게 똑 떨어지게 그려진다. 쫀득쫀득하게 잘 그려지는 아이라이너인 것 같습니다. 저의 1등 예상템 메이크업 포에버입니다. 강력할 것 같습니다. 굵기는 오늘 등장하는 아이라이너 중에 가장 굵습니다만 펜슬류 워터프루프로는 거의 신뢰의 메포입니다. 새까맣다! 한 방에 발색이 그냥 콱! 쪽에 메이크업 포에버, 쪽에 바비브라운. 와, 바비브라운도 되게 좋은 아이라이너다. 잘 발려진다. 발색 좋다. 뭉치지 않는다 했는데 메포는 그냥 미쳤습니다. 한 방에 얼룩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그려져. 글씨도 비교해보시면 M이 B보다 훨씬 더 진하게 또렷하게 그려졌죠. 바비브라운도 물론 좋은 아이라이너인데 메포 옆에 있으니까 얘도 조금 얼룩진 것처럼 <laughs> 보여져요. 메포는 완전 새까맣게 우주 블랙 됐죠. 근데 바비는 메포 옆에 있으니까 되게 얼룩져 보입니다. 어떻게 남아있으려나. 눈이 매워요. 눈이 매워서 지금 콧물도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나갑시다. 먼저 티티.
여러분, 왜 메포 nothing? 왜 바비 nothing? 심지어 눈 밑에 여기 점막에 시꺼멓게 다 남아있습니다. 만약에 아이라인 이렇게 하고서는 찬물에만 뛰어들었다면은 메포랑 바비 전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걸 열로 녹여가지고 얘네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뭐야, 이 정도면 뭐 코스노리보다 안 남아있는데? 제가 이거를 그리고 나서 바로 사우나에 들어간 것도 아니에요. 우리 샌드위치 하나 <laughs> 먹고서는 고정될 시간도 갖고서는 사우나 들어갔거든요. 그 와중에 바비 브라운은 아예 없고, 어머나, 이래도 되나? 메포랑 바비 브라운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남았는지 같이 보시죠.
이쪽이 메포, 이쪽이 바비브라운으로 메이크업하고 하루 종일 지났습니다. 번진 게 하나도 없어요. 이쪽은 조금 거뭇거뭇한가? 하나도 번지지가 않았습니다.
백화점 아이라이너 출근 전 바비브라운 역시 깔끔하고요. 잘 발려진 느낌이 나고요. 메이크업 포에버 바비보다 색상이 훨씬 더 진한 블랙으로 보이죠. 전체적으로 블랙이 정말 선명하고요. 다이소 올영템보다 더 또렷한 아이라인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퇴근 직전 바비브라운 눈꼬리 쪽 라인이 번져서 흐릿해졌습니다. 다이소만큼은 아니지만은 눈 밑에도 번짐 있고요. 메포 바비보다는 선명하게 남아있지만 워낙에 컬러가 진하다 보니까 <laughs> 라인은 남아있는데 눈꼬리 쪽이 더 번졌습니다. 바비보다 메포가 유지력이 월등히 높아 보인다. 극사실주의 아이라이너 검증! 사우나도 들어갔다가 폭포에 들어갔다가 완전 극한 상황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사우나에서 열 맞고 땀 흘리고 폭포 들어가가지고 마찰 때려 맞고 남은 게 없다. 굳이 굳이 이 6가지 아이라이너 다시 한번 특징 정리해볼게요. 다이소템 되게 표준적인 아이라이너 느낌에다가 얇아서 그리기가 쉽다. 초보자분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펜슬 라이너 입문하려면은 다이소 아이라이너 나쁘지 않은 선택지이고, 올영템은 그릴 때 정말 정말 부드럽다. 다이소 애들보다 더 발림이 부드러워가지고 번지지 않을까 걱정했던 거 치고선 되게 유지력이 좋았기 때문에 나는 아이라이너 그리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올영템으로 입문을 하면은 더 쉽게 잘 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화점템은요, 뭉침이 없고 발색도 진하잖아요. 발림성도 너무 좋고. 그런데 다만 검증 후에 글씨만 선명했던 거는 그나마 좀 메이크업 포에버였다. 그리고 메포가 너무 새까만 우주 블랙이었다. 존재감 있는 아이라이너가 필요하신 분들은 메포로 가시는 게 더 좋겠다. 하지만 이제 아이라이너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피부 타입, 뭐 눈 모양, 사바사 케바케이지만은 그래도 아이라이너 지속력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 번짐 예방하려면은 아이라이너 그리기 전에 파우더, 아이섀도우 이런 거를 이 아이라이너 그리는 부분에도 꼼꼼하게 해가지고 유분기를 딱 잡아준 다음에 아이라인 그리시라. 픽싱으로 뭐 픽서 같은 거 이런 거 써주시면은 더 유지가 되겠죠? <laughs> 아, 솔직히 인정합니다. 내가 극사실주의 아이라이너 더 좋은 실험 방법이 떠올리면은 뭐 그때 하든 말든 하는데 당분간은 더 안 할 것 같아. 빠잉.